안녕하세요. 시청자 구독과 좋아요 일정 눌러주세요. 여기는 깨면 월홉 좀 하는 타워로 다시 왔습니다. 여기 월홉은 너무 쉬워. 이제 자, 이렇게 이렇게 가면은 얼마나 쉬워. 이 친구가 이렇게 못하는데 내가 바로 깨주겠어. 점프. 여기 걸리는 부분이 있잖아. 그래서 점프 점프. 여기 여기서부터 막혔잖아 저번에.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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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왜 이렇게 나 못하지? 여기 하는 방법 좀 가르쳐주세요. 점프 점프. 오, 됐다 됐다. 오, 됐다 됐다 됐다. 오, 근데 다른 친구들도 다 바로 성공하는데. 아, 점프. 아, 점프. 바로 성공했어 이건. 여기 회오리. 우와, 힘들게 했는데 회오리에서 어떻게 회오리에서 떨어질 수가 있지? 회오리에서 떨어졌어. 안돼. 이거 화면 조정이 너무 느린데요. 이거 좀 버그, 이거 버그 아니죠? 버그 아니죠? 화면 느리게 이렇게 바뀌는 거. 이거 버그인 것 같은데 좀 고쳐주면 좋겠. 그런. 음. 아, 월홉 초반부터 또 안 되고 시작했어. 오, 어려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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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려워. 어, 됐다. 여기서 이제 다시 shift lock을 틀고 여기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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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이런 건 쉽지. 여기서 이제 점프! 됐다. 여기서 이거는 한 번에 성공. 이거는 한 번에 성공할 수 있지. 점프! 이거는 shift lock 끼고 바로 점프! 여기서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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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이거 왜 안 돼? 이거 어떡해. 점프! 이 저번에도 하다가 큰일 났었는데 이거 하다가 점프 점프. 여기서 이렇게 달라붙고 점프! 아, 이거 그냥 위로 점프하면 되는 거였어. 역시 <gasps> 참 이상하네. 어려워 어려워. 그 다음에 여긴 뭐야? 여기도 월홉으로 갈 수 있는 거야? 월홉 월홉 안 가지네. 안 가지는데 뭐야? 왜 있는 거야? 어, 저 친구 여기 어려운 구간에서 떨어졌어. 어, 여기도 좀 조심해야겠어. 어, 됐다. 빠르게 그럼 다시 가보도록 하겠어. 오, 이거는 쉽지. 다시 점프. 그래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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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고 점프! 바로 가면 되는 거. 여기서 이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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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쉽지 뭐 이런 거. 오, 이제 이거는 누건 누구 파트너색일지 모르겠지만 맞지? 오, 오, 좀 쉬운데? 점프! 이제 이런 거는 뭐 쉽지. 아, 잘하는 듯.
여기서 이제 회오리. 갑자기 회오리가 어려워. 왜 회오리가, 아니, 회오리가 왜 나와? 여기 깨면 회오리도 잘하는 타워도 아닌데, 맞지? 점프. 이렇게 점프, 점프 가고. 이거 월홉이야? 아, 회오리네. <laughs> 나 월홉도 아닌데 회오리로 착각했어. 점프, 점프, 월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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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성공. 여기서 이제 이렇게 가고, 이 친구 여기서 못 갔다. 점프, 내가 그런 가주지. 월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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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월홉. 진짜 어렵다, 친구야. 안녕? 안녕? 월홉, 월홉, 월홉. 나는 성공. 어, 왜 친구들은 내가 성공하면 다 성공하는 듯한 이상한 느낌? 아니, 뭐야? 아니, 힘들게 성공해놓고 떨어졌어. 그렇다면 다시 갈 수밖에 없지. 나는 빠르니까 그 누구보다 빠르게, 빠르게, 그 누구보다 빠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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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누구보다 빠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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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누구보다 빠르게. 여기 또 회오리 쉽게 가고요. 그래서 또 월홉! 아주 아주 힘든 월홉입니다. 이거 이걸로 말씀드릴 것 같은, 어, 바로 성공했네. 이걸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아주, 이거는 아주 어려운 월홉이 아니었네. 아, 아하. 네, 여기서 떨어졌어. 오, 바로 성공. 오, 이제 그죠? 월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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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월홉. 오예, 나이스 성공. 여기서 점프! 너무 어렵단 말이야. 이 성공할 수 있나? 으아! 오, 성공했어. 한 번에 가기 성공. 월홉, 월홉 바로 성공하고. 와, 왜 이렇게 월홉이 많이 나와? 갑자기. 갑자기 이거는 무슨 파트너 색이냐면, 음, 누구 파트너 색인지 모르겠다. 모르니까 그냥 가. 모르니까 그냥 가. <laughs> 점프. 요렇게 가고, 이렇게, 이렇게. 여기서 한 번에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위험한 짓은 하면 안 돼요. 여기서 점프 가고, 여기서 오! 이, 이거 회오리로 가도 되긴 하는데 너무 무서울 것 같아. 점프 월홉. 아니, 월홉이 안 돼, 갑자기. 월홉! 월홉아 제발 돼. 월홉아 제발 되라고. 월, 호, 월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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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월홉. 왜 갑자기 뒤로 월홉을 하는 그런 이상한 권법. 어, 다시 왔다. 여기서 이렇게 가서 점프! 그 다음에 여기서 또 회오리. 여기서 점프, 점프. 어, 여기서 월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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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월홉! 오, 성공했어. 오, 나 좀 잘하는 너. 떨어지는 줄 알았어. 어, 무서워. 무섭지만 성공. 여기는, 어, <gasps> 더 떨어질 뻔했어. 왼쪽 회오리 왜 갑자기 왼, 회오리가 높아졌어, 갑자기. 점프! 여기서 이제 월홉을 또 하는 거지. 월, 홉 성공. 어, 여기 길이 없는데? 길이 없어요. 저기요. 길이 없는데요? 저기요. 길이 없다고요. 어, 뭐지? 길이 없는데. 아, 여기구나. 역시. 아, 길은 다 있구만. 월홉 성공하고, 바로 또 가고, 바로 월홉 성공해주고, 오! 그래서 바로 페어리 성공해주고, 또 바, 아, 어우, 떨어질 뻔. 바로 성공해주고, 또 떨어지고, 이렇게 가면 되지요. 여기서 이제 또, 또 월홉 성공하고, 여기서 또 월홉, 월홉, 월홉! 왜 월홉이 안 되는 그런 이상한 것 같은 기분이 들지. 월홉 바로 성공했다. 예, 여기서 이제 그렇다면 사요나라를 해보겠어. 사요나라 보그노 베이베이. 예, 사요나라 성공. 그렇다면 다음 시간에 만나. 안녕.